우리나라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좋은 나라, 예의 바른 나라가 되는 것도 우리나라는 부모님을 존경하는, 공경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전통이. 과거에는 뭐 부모님 모시는 가정에 혜택을 주고 뭐 지금도 주겠지만 그래요. 지금은 조금 이 사회가 자꾸 노인을 이상하게 보는 문화가 형성이 됐어요. 이건 아니, 오래전에 우리나라 그 노태우 대통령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동리마다 효자 효부를 찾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광고가 됐어요. 그리고 동네에서 부모님 잘 모시는 사람을 이제 찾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형님이 중곡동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오랫동안 중풍으로 고생을 할 때 제 형수가 잘 모셨다는 말이 동네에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반장하고 이 사람이 추천을 해가지고 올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수님이 효부상을 받았어요. 대통령상 받았어요. 이런 걸 보면서 야, 나라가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고 우리도 멀지 않는 장래에 그런 분들 좀 찾아야 돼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건강하게 성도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도요, 노인 복지한 거 절대적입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 부모님과의 갈등이 별로 없어요. 왜? 노인 복지하면서 노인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노인 주간보호시설에 다녀오면은 그럽니다. 우리 성도들이 어머니 생각나는데요. 또 어떤 분은 그래요. 목사님, 나의 미래, 자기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면서 노인을 대하면 멸시하겠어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부모님을 위하여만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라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서 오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이런 말을 하죠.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늙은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지 마라. 권하되 아비에게 하듯 하며 젊은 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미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 자매에게 하듯 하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남자들이 연세 드신 분 보면 아비 나이면 아비에게 하듯 하고, 우리 여자 권사님들에게는 어미에게 하듯 하라. 반대로 얘기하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을 볼 때는 아들에게 하듯 하라는 거죠. 그럼 아들에게 하듯 하면 불평이 있겠어요? 다 용서하는 거예요. 그래, 맞아. 너 몰라서 그래. 아버지는 군림하는 아버지가 아니고 늘 자녀에게 하듯 하면 다 용납이 되는 거예요. 용납이 돼요. 제가 전도사 때 우리 어머니가 제가 다니는 교회에 나갔습니다. 그럴 때 그 목사님이 여름인데 설교를 하다가 땀을 벌벌 흘려요. 또 그분이 부산에 아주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연세대를 나와서 최고의 불교 집안에 태어났는데 폐가, 폐병에 걸려서 폐 한쪽을 잘라서 폐에 문제가 생기니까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요. 우리 어머니가 그 모습을 보고 설교를 들으면서 땀을 흘려요. 왜? 내가 전도사가 되니까 제 우리 아들도 저 길을 갈 텐데. 그래서 가게 가서 사이다를 하나 사가지고 그 목사님한테 더운데 얼굴도 안 보이고 목사님 드십시오. 그러면 젊은이를 대할 때는 부모 마음으로 대하면 용납이 되고, 자녀는 연세 드신 분을 대할 때 부모님처럼 대하면 조금 잔소리를 하고 이해 못해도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뭐냐? 신령한 가족된 교회에서도 노인과 약자와 병든 자를 돌보고 기다리며 양보해야 됩니다. 교회는 그거예요. 여러분, 좋은 가정에는 어린 아이가 보호받고 환자가 보호받고 약자가 보호받잖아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이 섬기지 않습니까? 이게 가정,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있는 사람이 헌신하고 힘 있는 사람이 섬기고, 그게 신령한 가족의 모습이니까. 우리 하나님이 주신 그 기능, 그 역할 잘 감당하고 삽시다. 아멘. 그리고 또 여기에 보니까 자녀들은 주 안에서 온전히 순종해야 된다. 부모님이 주 안에서 말씀하는 걸 순종해야 되는데 잘못하다가 보면 주 밖에서 순종하면 예수님 못 믿어요.
저도 어머니께 순종하고 잘하려고 하지만은 말 안 들은 게 하나가 있어요. 왜? 교회 가지 말라는 소리는 저는 절대 안 듣습니다. 왜냐하면 안 믿는 형제가 제삿날마다 갈등이 되잖아요. 명절 때마다 갈등이 있잖아요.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또 우리 가문에는 제사를 잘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게 되니까 절도 안 하고, 그래 얼마나 부모님이 힘들겠어요. 그러나 그 외에는 잘 들었어요. 그 주 안에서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는 거는 순종을 안 했더니 결국 그것이 씨가 돼가지고 어머니가 구원받아서 권사님이 돼서 돌아가셨잖아요. 믿는 사람하고 믿지 않는 사람의 갈등이 있어요. 그러나 그 갈등 속에서 복음이 이겨야 되지 불신이 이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주 안에서 순종하라 라는 얘기를 하죠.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 주 안에 순종한 사람이 있어요. 예수 믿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축복권을 줘서 아브라함의 아들이 아브라함에게 순종하는 거, 다윗의 아들이 다윗에게 순종하는 거 굉장한 복이거든요.